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구글 공인교육자 레벨 일의 구글 문서를 다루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 문서 가장 핵심이 되면서 많이 쓰이고 있는 앱인데요. 자, 여기에서는 어떤 점들을 요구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벨 일에서는 지금 보신 것처럼 파일 공유하는 방법, 그 다음에 링크를 추가하는 방법, 그 다음에 댓글 달기, 그 다음에 골뱅이, at을 통해서 사람, 파일, 캘린더 관리하는 방법, 그 다음에 구글 문서에서 구글 미트로 직접 발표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실제로 바로 시나리오로 들어가서 내용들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보신 것처럼 자, 위에서 생성한 큐 앤 에이 이름의 문서를 열어보세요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실제로 구글 문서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구글 문서를 들어가게 되면 어, 일전에 만들어 놓은 큐 앤 에이라는 파일이 이렇게 있어요. 지금 여기를 들어가 볼게요. 자, 큐 앤 에이를 들어갔고요. 자, 열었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 참고 자료라는 단어를 문서에 적어보세요. 추가 참고 자료. 그러면은 추가, 자, 입력해 보겠습니다. 추가 참고 자료 입력을 했고요. 추가 참고 자료를 드래그해서 우클릭해서 댓글을 달아보세요. 댓글을 다는 건데요. 요거는 본인이 작성한 글뿐만 아니라 실제로는 다른 사람이 작성한 글에 대해서도 댓글을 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역을 이렇게 지정한 다음에 오른쪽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댓글 추가 보이시죠? 클릭하셔서 네, 이런 형태로 댓글을 입력하시면 되고 댓글 누르시면은 이렇게 입력이 되어집니다. 되셨죠? 그 다음 슬라이드 넘어가 볼게요. 자, 추가 참고 자료라는 문자에 구글 교사센터를 링크로 걸어보세요. 하이퍼링크를 걸라는 것 같은데요. 지금 티처센터 주소를 일단은 확보를 해보겠습니다. 요 구글 교사센터라는 링크고요. 이 주소를 복사를 해서 제가 여기에 들어와서 여기 추가 참고 자료를 클릭하면 이쪽 주소로 연동이 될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이렇게 드래그 해주신 다음에 마우스 클릭하시게 되면 링크 삽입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 삽입 보이시죠? 클릭해 주신 다음에 링크를 컨트롤 브이 하시게 되면 네, 이렇게 연동이 될 수 있습니다. 보이실까요? 그 다음 오 번 골뱅이 at을 사용하여서 동료 한 명을 추가하고 댓글을 작성해 봅시다. 그러면은 골뱅이 버튼을 눌러볼 건데요. 저희가 여기서 자, 줄을 바꾸어서 자, 골뱅이 버튼 누르면 이렇게 뜨게 됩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다른 계정이 있다. 그러면은 다른 계정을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은 이렇게 그 사람이 들어가게 됩니다. 되셨죠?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동료 한 명을 추가하고 댓글을 작성해 본다. 댓글을 한번 또 작성해 볼까요? 이렇게 네, 이렇게 댓글을 자, 지금처럼 이렇게 주소가 보이게 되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댓글을 눌러서 네, 자, 이런 형태로 댓글을 또 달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형태로 언급을 하고 댓글을 다는 거 할 수 있었고요. 자, 그 다음에 네, 공유 옵션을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에게 공개 편집자 권한으로 합니다. 자, 이 문서를 모든 사람에게 공개와 편집할 수 있는 권한으로 바꿔볼게요. 공유 버튼 여기에 있죠. 클릭하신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자, 모든 사용자에게 열어준 다음에 네, 편집자 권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되셨죠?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이 계정을 초대함으로 통해서 이 계정이 편집자 권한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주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주소를 확보를 했고요. 자, 다시 링크를 복사해서 완료. 그래서 실제로는 뭐 이 링크를 가진 사람들은 이렇게 클릭하게 되면은 이 문서로 들어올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이거 여기서는 직접 남길 필요는 없습니다. 자, 다음 미션. 자, 골뱅이를 사용해서 사람, 파일, 달력, 이벤트를 추가해 봅시다. 자, 요 세 가지를 입력할 수 있는데 실제로는 이 앱 버튼이 기능이 많아요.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누르면은 사용자 보이시죠? 사용자를 클릭하게 되면 사용자들 많습니다. 지금 맞죠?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사용자 혹은 주소를 이렇게 넣어봐도 될 것 같아요. 주소를 제가 예를 들어서 주소를 넣기 위해서 음, 다른 주소를 한번 넣어볼까요? 자, 이런 형태로 주소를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요. 지금 맞죠? 네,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주어진 주소가 있다면 이런 형태로 해서 지금 사용자로 가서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은 이렇게 주소가 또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이런 형태로 된다는 거. 자, 조금 다른 형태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사람을 표시할 수 있다는 거, 이게 특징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파일 한번 입력해 볼게요. 파일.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골뱅이 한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네, 파일 보이시죠? 파일 이렇게 클릭해 보면은 파일이 쭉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예전 했던 것들을 뭔가 링크를 걸고 싶다. 여기 클릭하시게 되면 이 파일로 이렇게 바로 이동이 됩니다. 물론 파일을 지금처럼 이렇게 링크 형태로도 전달이 가능하긴 해요. 맞죠? 두 개 다 괜찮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기존에 있던 파일들을 이렇게 바로 네, 연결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한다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캘린더 이벤트인데요. 자, 골뱅이를 해서 똑같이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날짜 보이시죠? 날짜를 클릭하게 되면 자, 몇 월 며칠을 입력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표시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유월 팔일 주말에 표시하겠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서 확인 누르면은 날짜 표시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날짜뿐만 아니라 시간도 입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을 추가하려면 시간을 추가하신 다음에 시간을 또 표시를 하시게 되면 좀 더 정밀한 형태의 어떤 일정을 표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처럼 사람, 파일, 그 다음에 날짜 이런 것들을 표로 만들어서 관리해 보시면 좀 더 체계적으로 네, 이런 내용들을 업무하실 때 필요한 내용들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네, 관리해서 공유할 수 있다는 거, 이런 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되셨을까요? 자, 다음 내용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는 구글 문서에서 글머리 기호, 번호 매기기, 체크리스트를 추가하고 원하는 대로 수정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자, 글머리 기호, 우리 bullet list라는 거죠, 지금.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어, 자, 인사, 인사말 제가 넣어볼게요.
자, 이런 것들을 제가 넣었죠. 넣은 다음에 자, 이렇게 보시면 앞에 보시면 여기 글머리 기호 있죠. 지금 여기서 어떤 형태로 지금 글머리를 만들 것인가 이런 것들을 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은 이런 형태로 글머리를 만들 수 있다는 거 되셨죠? 이런 것도 종류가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형태를 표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번호 매기기. 자, 번호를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번호를 매길 수 있는데 당연히 옆에 보시면은 번호 매기기 있죠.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드래그를 해볼게요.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은 이렇게 번호로 된다는 거. 네, 요거 뭐 숫자를 조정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네, 다시. 자, 세 번째는 체크리스트. 체크리스트를 저희가 넣어서 뭔가를 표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하냐? 자, 얘도 마찬가지로. 물론 이것도 지금 체크리스트 항목은 아니긴 하지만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얘도 다시 블록화를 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체크리스트라는 표시 보이시죠? 얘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체크리스트 되고요. 실제로 뭐 어떤 할 일 혹은 살 목록 뭐 이런 것들을 편집하실 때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은 표시가 되어집니다. 뭐 업무를 할 때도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메일, 뭐 할 일의 어떤 파일들 혹은 날짜와 시간 이렇게 할 일 목록들을 만들어서 표시해 주시면 전체적으로 업무 처리에 있어서 조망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다시 자, 체크리스트 추가했고요. 자, 체크를 표시했기 때문에 이렇게 시나리오를 저희가 마무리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 볼게요. 구글 문서에서 구글 미트를 직접 발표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떻게 하냐면 여기 구글 문서 상단에 보시면 여기에 네, 구글 미트를 연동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은 네, 미트로 연동이 되고요. 만약에 회의를 바로 시작하고 싶다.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시작하셔서 지금처럼 네, 카메라를 지금 사용하고 있지 않는데 이런 형태로 지금 카메라와 마이크를 연동하게 되면 여기서 화면을 띄워놓고 네, 할 수 있겠죠. 하고 다른 사용자를 추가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여기에 네, 주소를 복사해서 회의 링크를 전달해 주면 됩니다. 다른 사람 입장에서는 이렇게 보일 것 같아요. 맞죠? 이런 주소가 입력이 될 거고요. 네, 지금 제가 참가하고 있다고 보이시죠, 지금? 그래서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초대해서 운영할 수 있다는 거. 문서를 작업하면서 바로 화상 이런 것들도 가능하기 때문에 같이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구글 문서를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저 이런 기능들을 익히신다면 기본적인 업무 수행함에 있어서 전혀 문제가 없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